가가, 가가, 가가.
아! 아!
야, 저 안 그래도 그거 예전에 오빠 저한테 가가, 가가가 무슨 뜻이게? 라고 물어봤었거든요. <laughs> 못 맞췄었어요. 가가, 가가? <laughs>
아유. 근데 내가 보면 사투리 센스 너무 없어.
가가, 가가. 사투리 센스!
네가 언어 센스가 좀 없는 거야.
아니, 사투리 센스가 있는 게 당연히 없지. 나 서울대생인데 어떻게 사투리 센스가 있어.
아니, 야, 네 친구들, 야, 너 옛날에 기숙사 할 때 네 친구들 지방에 오는 애들도 많았었잖아, 지방에서.
어.
그럼 저절로 알게 되지 않나?
아, 그래, 같이 있으면 나도 써.
아, 진짜! 아!
새그럽다, 이런 거.
아, 박수, 진짜.
새그럽다, 이런 거 쓴다고.
아, 나 지금 말 시키지 마, 지금.
<laughs> 오빠 이런 식이야. 나한테 맨날 말 시키면서 자기 할 때는 집중한다고 말 시키지 말래. 아, 저녁 먹으면서 보다가 체할 뻔 하셨대잖아.
야, 야, 야.
잘해봐. 그쵸? 시점이 게임의 난이도를 2배로 올리는 게임이 진짜 시점 때문에 미치겠어요.
에, 시점이, 씨.
어, 온다, 온다. 아!
아, 왜, 아, 왜?
아! 아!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짱나네.
네, 말견제 중입니다. 말견제. 가가, 가가.
아,
가가, 가가? 가가, 가가. 가가, 갸가, 갸가, 갸가. <laughs> 저희가 이래서 결혼 안 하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런 것도 재밌지 않나요?
예.
이런 말 하면서 삑사리 났어, 방금 목소리.
빅살, 빅살 축하. 빅살. 가자, 가자.
아, 파이프는, 그, 뭐지? 방향 전환하지 말고 점프만 누르면 그냥 바로 점프 가능하다는데? 점프, 그냥 점프만 눌러.
아, 안 해도 돼, 어.
어.
알고는 있는데, 이게 왠지 불안해져갖고.
아, 시점을 돌리지 말고 그냥 방향 키로만 점프해봅시다. 예, 저희는 시점 잘 안 돌려요.
아,
가자! 점프, 방향, 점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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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빡치다, 진짜.
아! 아! 아, 네, 그럴 수 있죠. 잼날, 그쵸. 아, 혼자 사는 게 편할 수도 있죠.
아!
그런 좋은 사람 만나면 또 만날 수도 있는 거고, 결혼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제가 이런 말 하긴 뭐하지만 저도 원래 독신주의였어요.
자자자자. 아이씨. 왜 못 올라가는 거야?
<laughs> 아, 그렇구나. 방송 보고 나서 플레이 안 해요. 봤으니까요. 그런 거군요. 그러면 저희 부부가 사는 모습을 보고 결혼을 안 하신다. <laughs>
아. 아니다!
아!
아, 씨, 왜, 진짜 희한하게 뛰네.
아!
아.
아! 방향키 돌리면 계속 죽거나 버그 걸릴 듯. 방향키를 그러면 돌리지 말아요? 독신주의가 성인이 되자마자 결혼합니까? 아, 근데 그럴 수 있죠. 원래 독신주의였는데, 그냥, 그 뭐지? 이거 결혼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사람이 좋으니까 바뀌는 거죠.
고맙다. 좋다고 말해줘서. 그런 얘기 처음 들어봐서 좋은 사람이다란 말 하면서.
<laughs> 방송이니까 얘기해주는 거다. <laughs>
그래?
위장결혼 가능성 아직도 나오나요? <laughs> 위장결혼 가능성 아직도 나오나요?
조선족이니까.
나 이대로 조선족으로 굳혀지는 거임? 뛰어!
아, 아씨.
아! 먹어, 먹어.
아, 왜 다는데, 이게. 아. 아.
어!
아, 씨.
자, 점프.
아, 왜 걸리는데, 여기서.
아!
아. 아, 저번에 또 그런 버그인가? 아, 진짜 빡쳐.
아, 그러다 다시 싫어지면 이혼하고 재혼하고 이혼하고요? 아, 근데 그런 일은 저희 인생엔 없습니다.
아, 왜 안 잡혀?
아유!
저는?
진짜 쭉쭉, 엄청 쭉쭉 달죠.
원래 무슨 일이 있어도 저는 이혼을 별로 생각하는 그런 입장이 아니라서. 그럴 거면 못 알아 결혼해요. 공부하지.
아, 파이프에서는 방향키 누르고 점프하면 안 좋음이라고 했는데?
아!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점프만 눌러? 알아서 되나? 한번 그렇게 해봐.
아, 그런가?
아까 그렇게 말씀하시긴 했거든?
그래?
어. 너무 벽 쪽으로 붙어서
봐봐! 아니잖아.
그런 것 같다는데? 벽에 걸려서 부딪힌 것 같대.
봐봐.
아, 방향키를 너무
봐봐. 이걸 방향 맞춰놔야 돼. 안 그러면 저쪽으로 안 가.
벽 쪽으로 붙여서 그렇대, 그러면. 벽 좀 튀어나온 것 같은데 거기 자꾸 부딪혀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 저도 그 생각 들었어요. 방향이 틀렸대.
아이씨.
방향을 잘 맞춰야 된대.
아, 진짜 빡치네, 이거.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사망할 수 있죠? 과감하게, 이쁘게, 멋지게, 섹시하게 번지하면서 사망하는 방법 뭔가요? <laughs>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지?
저만의 노하우입니다. 이걸로, 저도 이걸로 베테랑이라고요.
뭘로?
어? 멋지게 죽는 거.
멋지게 죽는 거? 아니야. 멋지게 죽는 건 내가 오빠보다 한 수 위야.
그렇지. 너는 구리게 죽어, 너는.
아니야. 내가 고수야. 멋지게 죽는 거는.
너는 정말 비굴하게 죽어.
아니야.
아, 마치 사무라이처럼 장렬하게.
아, 당연히 방향은 맞추고 점프할 때는 중립키.
그렇구나. 자, 자, 자. 자. 방향 맞추고. 이거 왜 버그가 많아, 이거? 방향이 진짜 짜나, 이거. 자.
아, 약간 튀어나와 아!
아!
어!
아, 씨!
약간, 엄청 달았다. 약간, 아!
망했다. 아, 씨.
약간 튀어나와 있으니까 이거를 살짝,
다시 봐. 다시 봐.
살짝 이쪽으로.
아, 조용히 해봐, 좀. 아, 당신 중요하게. 됐다!
잡았다!
여러분, 방향 진짜 맨 마지막에 안 건드렸어. 그치? 여기 반대지.
반대다, 반대. 어.
여기지. 가자! 예!
드디어 됐다. 1.25리터 펩시가 1,200원이요? 오, 괜찮은데? 괜찮은데요? 그 업소용 그거, 그쵸?
예!
업소용 말씀하시는 거죠?
1.25리터가 딱 좋아, 근데.
어, 맞아. 너무 많으면은 탄산 빠져서 다 못 먹어.
근데 저희는 그 탄산음료? 뭐, 오란씨라든가. 아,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
길 없는 거 아니야? 그냥 여기서
뭐야?
잡고 딴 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길이 없네. 딴 데로 가야 되네.
뭐야, 이거?
아, 내가 저쪽으로 나왔었어.
여기서.
반대, 저쪽으로 나왔었어. 내가 저쪽으로 나왔다고.
그러니까, 원래 어떻게 가, 저기를.
여기서 뛴다기보다는 여기서 옆으로 점프하는 게 낫지 않아?
옆으로 어떻게 점프하냐고. 없는데.
이렇게 해야지 뭐. 어떻게.
없는데, 이건 떨어지는 거잖아.
어떻게 그러면.
이건 떨어지는 거야.
아, 캐릭터 방향에 따라 점프가 달라지니까. 네, 그쵸? <coughs>
이거 이렇게 쓸데없이 이상하게 만들어놨어, 이거. 아, 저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닌가? 어떻게든 저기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아, 어떻게,
아, 여기서 한 다음에 저 X 누르는 거, 아니, 뭐야, X 눌러갖고 중간에 걸치는 거 아니었어?
아닐걸? 여기는?
뒤로 간 다음에 X를 눌러봐야겠다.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이씨.
아!
아, 진짜 빡쳐, 진짜.
처음부터 다시! 아,
아, 진짜 빡치네.
아, 어떡해. 그냥 죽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목숨도 별로 없어.
죽자, 씨. 매달려서 좀 죽어. 나를 죽여줘. 어이.
스팀! <laughs> 멋지게 죽는 거. 이게 멋지게 죽는 거야?
으아. 아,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길이 없어.
당당히 서서 정면으로 과감히 점프해서 돌아갑시다. 아, 그러면은 올라가가지고, 서가지고, 점프해서 걸어가지고요. 아닌가? 근데 게임이 너무 불친절해요.
아.
예. 진짜 너무 불친절해, 이거.
제일 위에서 들어온 구멍으로 그냥 점프하면 된다고요? 각도만 제대로 맞추면 된다고요?
아, 진짜 열받게 하네. 예.
점프하면 모든 게 해결된. 그냥 점프하면 되는데, 아, 그러면 위에서 점프하라고요? 아, 알겠어. 아까 거기서 그냥 올라가가지고 점프를 해야 되나 봐. 매달리지 말고.
여기서. 아이씨.
아이고. 아, 안 돼!
아! 아, 진짜! 아, 씨, 제자리 했는데 왜?
아!
아, 중립 상태로 했는데 왜 제자리, 아, 빡치네.
람보요, 람보? 람보 하면 저희 둘 다 멘붕 될까요? 제가 근데 멘붕이 안 되는 게임도 있었나요?
아, 진짜, 왜 이렇게, 대충 하면 맞아야지, 이게 진짜. 아, 씨.
아, 시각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게 함정이지만 된다 이거죠? 알겠습니다.
아우, 빡쳐, 이거, 진짜. 게임이 진짜 너무 불친절하다, 이거, 인간적으로. 에이도스에서 만들었다고? 이런 불친절한 게임이! 아, 대충 길을 알면은 대충 갈 수 있게 해놔야지 말이야.
그렇지? 잡은 다음에
자, 여기로 왔다.
점프! 올라와서 올라가자. 됐다!
야!
달긴 달았어, 근데.
아씨, 타이밍 안 맞아.
아. 뒤로, 뒤로.
여기서,
뒤로. 그렇지. 아! 좋아.
여기서,
그 다음에 올라간 다음에, 올라간 다음에. 똑같이 올라간 다음에, 올라가서 아예 여기로 올라간 다음에 여기 위에서 점프하래. 서서.
어서, 이쪽으로? 아, 그러네.
여기서 점프하라는데? 되려나? 됐다!
야!
아이! 오! 됐다!
아이, 향이 맞았네, 씨.
아, 됐어요, 됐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씨, 겨우 빠져나왔다. 아, 씨.
사다리, 사다리.
빨리 체크포인트.
아, 빨리 가가지고 휴지 꼽자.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방실, 방실.
망댕이를 박슈박슈.
아, 여기 너무 길이 좁아갖고 불편하다. 여기 아니야. 반대야. 쭉 직진, 직진.
저건 뭔데?
저쪽은 아까 거기야. 아까 거기, 이쪽으로 가가지고
체크포인트 언제 나와?
그냥 내려가야지.
이리 와서 어디로 가는데?
내려가지고 오른쪽.
이쪽?
오른쪽으로 가면은 저기 길이, 여기 올라가.
아, 이거 꽂아야 된다고?
퓨즈 꼽아야지.
퓨즈. 퓨즈.
시각적 페이크, 그죠?
자. 꽂았다!
꼽은 다음에 옆에 눌러. 눌러봐. 그리고 빨강색도 한 번 더 눌러야겠지?
제가 올라온다.
올라온다.
뭔가 이걸 또 조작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조작해가지고 하는 건가?
일단 지금 자체로도 뭔가 할 수 있는지 봐야지.
빨간색도 눌러.
요거를 확인하고 가야지.
그래. 여기 위에 올라와서 봐봐.
쉘룩, 쉘룩, 살룩.
이게 올라온 거는, 아, 그냥 이쪽으로.
되잖아. Where? 이쪽으로.
뭐가 바뀐 게 없는데?
이쪽이 아닌데?
바뀐 게 없는데? 마지막.
뭘 눌러야 되는 거야?
아, 컨테이너 움직여서 집을 부셔야 할 듯.
아, 집 부셔야 된다고요?
아, 지붕을 때려 부셔야 되는.
아, 그렇구나.
아,
파괴.
알겠습니다.
요거를 막 움직여갖고. 야,
빨강색으로 내린 다음에 얘를
여기서 떨어뜨리면 되잖아.
그거 떨어뜨린다고 부숴줄까?
여기 맞는 건가? 그지? 위치는 맞지? 그래서 파란색인가?
보라색? 아, 됐다!
맞잖아! 와!
부셨다!
됐다! 그 다음에 다시 오게 해갖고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체크포인트 됐다.
그지? 다시 오게 해갖고 이쪽으로 타고 올라가는 거지.
아니, 저 안은 그냥 들어갈 수 있어.
아, 들어갈 수 있지. 일단, 오케이.
상자 밟고 올라가서. 그 옆에, 집 옆에 상자 있잖아. 오, 감사합니다!
자, Yes, 감사합니다. 아이씨, 고생했네.
여기 옆에 노랑 상자.
나와, G. 엄지. 이거 하나 들어가갖고 요거 먹으려는 거야?
내려가면, 우와! 이거 뭐야?
뭔데?
총!
쌍권총? 쌍권총 얻으려고 이 고생을 한 거야?
이 고생한 거야?
너무한다.
근데 이제 어디로 가야 돼, 그럼?
이거 못 올라가, 이거.
어? 어떻게 올라가지?
어?
어!
저거 잡네?
총으로 쏴! 유리를.
아, 오케이. 예.
야, 다 죽여버려, 얘네.
아이씨, 올라와.
쥐 어딨어?
뭐냐?
조준하면 알아서 잡혀.
이놈의 새끼들이 쥐포로 만들어버릴까 보다, 씨.
죽었어, 죽었어. 벌써 죽었어.
이놈들은 총알도
이제 굴찾기를 가동해봅시다.
굴찾기요?
굴찾기?
자, 여기서 이제 네가 해.
굴찾기가 어떤 거였지?
아, 박사, 저 권총 얻으려고, 씨. 야, 저 유리창에서 그냥 돌 던져 깼으면 됐잖아.
그래.
아, 열받네, 진짜.
광산 여기 돌도 많을 텐데.
어처구니 없다.
자, 이제 난 쥐 두렵지 않아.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이제.
야, 씨, 총 얻을 내가 웬 개구쟁이, 씨.
굴찾기. 여긴가? 여기 뭔가 달라진 게 있으려나? 문이 열린다던가? 달라진 건 없네. 잠깐만요. 그래요? <laughs> 조만간 사망하려나요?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걸 또 이동시켜야 되나? 이동시켜갖고 뭘 해야 되나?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걸로 해가지고 여기 뻥 뚫어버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레일 따라서 이동시켜서. 그쵸? 이걸 이동시키려면은 저기 안으로, 저 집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 저 집에서 뭔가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저기, 저 사무실? 그쵸? 유리창, 굴찾기. 총 쏴서 창문 깨고 안으로 들어가서 스위치 누르면, 아하! 어허! 알겠습니다. 됐다. 쐈어.
Yes.
아싸. 아싸!
아.
됐다! 오호!
총 3만 쏘면 부서진다고요?
예. 이쁘고 멋지게 사망해달라고요? 이쁘고 멋지게. 어떻게 하면 죽음이 예술이라고 해야 되나?
움직이자! 예! 와, 재밌겠다!
예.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인디아나, 나나, 존스, 나는 인디아나 존스.
인디아나 존스. 우와, 재밌겠다! 나 이런 거 좋아해. 아, 이런, 또 막혀있군.
오, NN33B.
뭐가 또 막혀있어. 뭐가 또 이렇게 막혀있어? 어!
뭐?
나왔다! 헉, 이제 빼버렸어.
Sorry, darling. This is the end of the line.
미안하지만, 자기, 여기가 종착점이야.
Just hand it over, Larson.
어!
This has nothing to do with you.
<laughs> What's it got to do with you?
넌 무슨 관계가 있는데, 이 시온은 나틀할 거야.
The Scion belongs to Natla. Face it, you got no business here.
까놓고 말해서 넌 관섭할 권리가 없, 관섭이네요.
I don't have time for this.
<laughs> 이러고 있을 시간 없어.
Get out of the way or you die.
물러서지 않으면 죽게 될 거야.
What you gonna do, shoot me?
뭐야, 날 쏘겠다고?
Come on, Lara.
이봐, 라라. 난 여기서 일하고 있을 뿐이야.
I just work here. Now, I know how bad you want this, but I can't let you pass.
남의 걸 가져가는 건 나쁜 짓이므로 널 통과시킬 수는 없어.
And we both know you're not gonna kill me for it.
그리고 이런 일로 네가 날 못 죽인다는 거 알아. 뭐 갈등하고 있군요.
갈등하고 있다.
That's just not who you are.
넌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 갈등한다.
I'm not who you think I am.
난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
어? 예, 위로!
어머! 쐈어!
위로!
어!
또 샀다. 저 왜 이렇게 맷집이 좋아? 방탄조끼 입고 있나? 위로!
어!
나이스.
눈빛 봐.
자, 오, 멋쟁이. 슛, 슛. 슛, 슛, 슛.
엄청 쐈어.
로라.
죽었다! 라라 살인자.
얌불놈이죠. 아이고, 나를 쏘다니.
그냥 도둑년이 아니었어. <laughs>
도구역군.
도둑꾼이 아니라 살인자였어. 살인까지 이젠.
머리부터 해서 실컷 했는데 뭐. 예. 저 여자가 나 죽이겠어. 뭐야, 손을 닦어. 어? 지금 뭐 하는 거야?
내가 사람을 죽이다니. 믿을 수 없어. 이런 거지.
아, 그런 거야?
다시 가자.
야, 죽였다. 아, 저 뭔가 떨어져 있는 거 아니야?
어디?
옆에. 있잖아.
어!
아싸, 샷건.
잠깐. 다시 이거를.
좋아. 남자가 원빈이라도 쐈을까?
<laughs> 그래도 쏠 건 쏴야죠.
그죠? 자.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옛날 게임이라도 라라 바스트 부분이 엄청나군요. 저는 저 부분이 마음에 안 드는 겁니다.
<laughs> 그런 거야?
난 저런 건 너무 싫어.
게임할 때 뒷모습만 보니까 모르지만,
너무 glamorous한 걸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저 옷이 신축성이 엄청난가 봐.
귀엽지가 않아서.
안 귀엽잖아.
간다!
너 뭐 여중생이나 여고생이 저만한 사이즈라고 생각해.
어, 예! 간다! Checkpoint!
그게 리얼리티가 있냐? 없잖아.
Oh, yeah!
절벽까지는 아니고 그냥 한 오렌지 정도.
오! 오! 우와!
너 이거 부시려고 그런 거였어?
<gasps> 여기 어떡해?
자,
여기 왠지 엄청 어려워 보인다.
공수님은 마음에 드시는군요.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니까요.
이게 교복을 입었을 때 저러면 태가 안 나. 저 정도 크면.
네, 저렇게 크고, 아, 어렵겠다, 이거. 내 점프 어떻게 해.
일존하지 않아서 싫은 게 아니라 저는 그런 것도 좀 옛날에 봤었는데 별로더라고요.
아씨, 어떡해.
그리고 보통은 사실 뭐 그게 완전 다 용암이네.
와.
이 정도 크면 보통은 뚱뚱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현실성이 좀 떨어지긴 하지.
예, 너무 너무 크면 또 엄마 같기도 하고.
Thank very 감사 following.
팔로잉 감사합니다.
어!
와이 와이 와이.
어!
팔로잉 감사합니다. 자, 그렇지.
어! 어, 나 왜 이렇게 잘하지, 갑자기?
그렇지, 잘한다. 좋아, 체크포인트.
어!
좋아. 아, 오.
어! 어!
아,
아, 어우, 역시 잘한다고 하질 말아야 돼.
사실 뭐 놀다 보면 뭐 다 만날 수 있지 않나요? 뭐 클럽이든 뭐 이태원만 가도 많은데. 그쵸? 이 용암 색깔이 찰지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한번 들어가 봐. 몸 지지고 와야지.
어. 아까?
이제 I'll be back 하면서, 그죠?
와! 어, 나 왜 이렇게 잘하지, 갑자기?
오! 원따봉 원따봉 해주면서. 어, 잘했어!
오빠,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지금.
잘하고 있어. 좋아.
뛰어! 와, 이렇게 한 번에! 여기 건너오다니! 말이 돼?
이태원 같은데 클럽 가면은 외국인들이 많아갖고 여러 가지 몸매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몸매들.
<clears throat>
체크포인트 됐어.
눈앞에 로리 만화책이 있다고요? 한번 보셔야지. <coughs> 맞다, 좀 이따, 지금 여러분들 이 토렌트에서 추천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길이 없네. <clears throat> 길이 없네.
필요 없어요.
만따봉. 그러니까 용암 안 빠졌네?
안 빠졌는데, 나, 좋아, 안 빠졌다고 좋아했는데 여기 길이 없어.
막 용암 번지 왜 안 하냐는데?
올라가는 것 같은데.
한번 보여드려. 체크포인트 되겠다. 자, 기대했단 말이야. 자, 시청률을 위해. <clears throat> 한번 그냥 하면 점프.
아이, 그렇다고 그냥 죽을 수 있나? 근데
이거 했냐, 뭐야, 체크포인트 했지?
체크포인트 되는데 여기가 아니야. 여기가 아니라고.
여기서 체크포인트 된 게 아니야?
다른 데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저쪽이라던가.
길이 여기가 아니라고?
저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또 얼른 올라와야 돼.
저쪽, 내가 보여줄게. 이쪽. 여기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죠?
근데 여기로 들어가는 방법이 없어.
이쪽 길이 아니야? 몰라. 그런 건 몰라.
아, 여기 걸어서. 아, 알겠다. 됐다.
올라가자. 자, 죽으면 길 생긴대.
<laughs> 그런가요? 여기 길 아닌가?
자, 가야지. 자,
한번 보여드릴까?
길이 한,
그냥? 한번 떨어져 볼까? 알아?
세이브는 됐냐, 근데? 체크포인트냐?
몰라. 떨어봐. 아!
야! 오! 오, 진짜 원따봉했다!
그렇네?
손가락이 조금 나오긴 했, 몇 개 나오긴 했지만.
I'll be back.
<coughs> 아, 한 번에 클리어하면 허무룩하다, 그.
<laughs>
죽으면, 죽었다고 해서 길이 안 생기잖아요. 자, 황천길이 생기죠, 죽으면은. 그죠? 자, 갑시다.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는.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1따봉, 원따봉.
아, 뭐야. 이거 챙기려고 여기 온 거야?
여기 매달리는 거 아니야?
여기 매달려서 어디로 가지?
<coughs>
아이씨, 어디로 가? 매달려.
아까 그 길 맞는 것 같아.
아, 맞는 거 같아.
아, 예.
거기서 이제 찾아야 될 것 같아.
아주, 네, 최근에 가래가 많이 불어갖고, 죄송합니다. 이것저것 다 먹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 자, 다시 또 갑시다!
아. 아! 너무 뛰었다. <laughs> 너무 뛰었다.
오, 무서워. <laughs>
무서워. 여기로 됐다. 다행이다.
저기 있는 거 안 먹어도 됐어?
아, 맞다. 먹어야 되는데. 포기하자. 아, 안 돼. 아까 오빠가 저기 하면서 너무 많이 먹었어. 많이 썼어.
그지?
먹으러 가야 돼.
먹어야 돼.
다시, 다시. 자, 지금까지 팬 서비스는 여기까지. 한 번에 통과해버려. 띠용띠용.
다 먹어. 다 먹어.
띠용띠용. 이따 <laughs> 보겠죠. <laughs> 조금 일찍. 아니, 아예 이쪽으로 뛰든가.
안 돼.
안 돼? 어, 됐다. 좋아.
됐다! 자, 다시 들어왔습니다.
자, 팬 서비스가 확실하고.
다시
죽음.